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마가복음 5장은 모두 세 가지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20절까지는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 그를 고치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21절 이후로는 두 사건이 섞여 있는데, 하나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것이고 다른 하나는 혈루증에 걸린 여인을 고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 이야기를 통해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세 이야기 모두 율법상 부정하게 여기는 것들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 혈루병에 걸린 여인, 죽음. 세 가지 모두 바리새인들이 부정하게 여겨 가까이 하지 않았던 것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기꺼이 그들을 받아들이십니다. 받아들이실 뿐 아니라 그들을 만지시고 고치십니다. 그래서 세 이야기 모두 치유의 사건이 됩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전혀 가망 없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 새로운 삶, 새 생명을 얻습니다. 이 이야기들을 통해 우리는 죄악으로 망가진 인간 세계를 고치는 예수님을 봅니다. 또한 이 이야기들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나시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가십니다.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기 위해 이방 지역으로 가시고 죽어가는 아이의 부모를 만나기 위해 다시 바다를 건너십니다. 또한 혈루증 걸린 여인이 자신을 만지도록 내어주시며 마침내는 죽은 아이를 찾아가셔서 그를 일으키십니다. 이 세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의미를 보여줍니다. 우린 때론 영적인 의미에서, 때론 실체적인 의미에서 귀신 들린 사람, 혈루병에 걸린 여인, 죽음을 목전에 둔 아이가 됩니다. 그런데 주님은 오늘도 그런 우리를 만나기 위해 오십니다. 오셔서 고쳐주십니다.
예수님과의 진정한 만남은 그 대상이 누구든 그 사람을 구원으로 인도합니다. 아무리 큰 죄인이라도, 아무리 어려운 지경에 빠진 사람일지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우리에게 큰 소망을 줍니다. 우리가 아무리 큰 어려움에 처해 있다 해도, 우리의 상태가 아무리 엉망이라도 그 사람보다는 낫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는 귀신 들린 사람이었습니다. 귀신이 그의 주인이었습니다. 귀신은 그를 세상 밖으로 몰아냅니다. 그가 무덤 사이에 살았다는 것은 세상이 모두 그를 밀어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는 정말 나쁜 의미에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를 메어둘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는 밤낮 소리를 질러대며 자기 몸을 해치고 있었지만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었습니다. 새번역 성경은 그것을 이렇게 적습니다. 아무도 그를 휘어잡을 수 없었다. 그런데 이 귀신 들린 사람을 묘사한 글을 볼 때마다 저는 오늘을 사는 현대인, 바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떠올리게 됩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어떤 것이 주인이 될 때 우리의 모습은 바로 오늘 본문의 이 귀신 들린 사람과 같습니다. 정말이지 그 무엇으로도 그 누구도 우리를 제어할 수 없습니다. 휘어잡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삶은 무덤 사이에서 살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끝모를 두려움과 분노로 세상을 향해 밤낮 소리를 질러댑니다. 그리고 그 분노는 결국 자신을 향합니다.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런데 여러분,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끊임없이 자신을 해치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버리지 못하는 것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습니까? 정말이지 오늘 말씀에 귀신 들린 사람은 바로 우리 자신이라 할 만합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무언가를 주인으로 섬기는 한 그렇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갑자기 예수님을 향해 달려옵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그가 어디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있는지 주목해야 합니다. 마가는 그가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님을 만났다고 적습니다. 그는 비록 살아있었지만 죽음 한가운데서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어쩌면 죽음보다 더 힘겨운 삶 속에서 예수님을 만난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이 모습은 그가 스스로 주님 앞에 나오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주님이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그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기 위해 말입니다. 그리고 이르셨습니다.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예수님은 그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그 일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오십니다. 우리가 비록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못하고 헛된 우상들을 섬기며 미친 듯이 살아가도 주님은 그런 우리를 위해 바다를 건너오십니다. 그리고 조용히 우리 안에서 일을 시작하십니다. 우리 안에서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것들을 향해 명하십니다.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주님은 오늘 지금 이 순간에도 그렇게 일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우리의 대답도 그 귀신 들린 사람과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이, 그분으로 인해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 어려운 까닭은 바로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귀신이 순순히 떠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어떤 귀신, 악한 영이 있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우리가 하나님 대신으로 섬기는 것들이 그렇게 강력하다는 말입니다. 그것들은 우리를 너무나 강한 힘으로 억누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물으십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대답합니다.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여기서 군대로 번역된 레기온은 로마의 군단을 지칭하는 단어로 그 수가 많고 그 힘이 강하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그런 귀신이 순순히 떠나기를 거부합니다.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제발 나를 떠나라고 거절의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찾기 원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섬기는 것들이 그것을 강하게 거부합니다. 그래도 예수님은 결코 물러서지 않으십니다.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을 향해서 물으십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우리 안에 있는 것은 군대입니다. 너무나 많고 강력합니다. 우리 모두가 알듯 그것들은 하나가 아닙니다. 하나인가 싶으면 둘이 되고 둘인가 싶으면 넷이 됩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것들이 튀어나와 우리의 주인 행세를 합니다. 또한 그것들은 너무나 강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그것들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 바울의 탄식이 바로 우리의 것입니다. 정말이지 희망이라고는 없어 보입니다. 내 안에서 나를 사로잡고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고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것들의 힘이 아무리 강해도 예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귀신 들린 사람을 보십시오. 예수님을 보자 달려와 엎드립니다. 제발 나를 괴롭히지 말라고 애원합니다. 그게 안 되면 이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 그들을 제압하고 몰아내며 끝이 없는 지옥으로 던져넣을 힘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는 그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너무나 감사한 것은 주님은 우리를 결코 포기하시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억눌러 하나님께 등 돌리도록 하는 모든 것들에게 떠날 것을 명하십니다. 그리고 그 명을 결코 거두시지 않습니다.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할 뿐 아니라 잠잠히 그분 앞에 앉아 있습니다. 주인이 바뀐 것입니다. 그동안 그를 지배하며 무덤 사이로 내몰던 주인, 밤낮 소리 지르며 그의 몸을 해치게 하던 악한 주인은 쫓겨났습니다. 이제 그 사람의 주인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평온한 모습으로 그분 앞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는 평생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소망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정말 안타까운 사실이 하나 드러납니다. 그 사람이 예수로 인해 자유를 얻고 구원을 얻었다는 것을 모든 사람이 기뻐하지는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아니, 오히려 그 장면을 목격한 사람들은 두려움에 빠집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해 자신들을 떠나달라고 부탁합니다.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영혼 하나를 찾으실 때 천국에선 잔치자리가 열리지만 세상은 두려움에 빠집니다. 그들이 두려움에 빠진 것은 단지 귀신이 들어가 돼지떼가 바다에서 몰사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 모든 사건들을 통해 자신들의 세계가 무너지기 시작했다는 것을 눈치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두려움에 빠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거부했던 것입니다. 이런 일은 우리 주위에서도 흔히 일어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 그분을 주인으로 모시게 되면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모두 기뻐하고 또 축하해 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비난하고 떠나갑니다. 아니, 우리에게 자신들을 떠나라고 요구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외톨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전에 몸담고 있었던 세상에서 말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슬퍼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거나 걱정하지도 마십시오. 우리 곁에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분으로 인해 변화된 우리는 더 이상 세상에 마음을 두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곁에는 진정으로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자신의 몸처럼 사랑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모임인 교회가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십니다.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이 말씀은 그 사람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이 주어졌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가는 마지막 20절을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전에 우리는 너무나 강력한 힘에 억눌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만난 우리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사실을 전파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보며 놀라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이 얼마나 큰지를 보게 될 것입니다.